여러분, 이건 또 무슨 일인가요? 유튜브계 김상중으로 알려진 정말 무엇이든 다 궁금증 해결해 줄 것 같은 유튜버 진용진의 실체와 관련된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저도 그 영상을 보고 왔는데 와, 내가 아는 유튜버 진용진이 맞나 싶을 정도로 혼란이 올 정도더라고요. 욕하는 거며 내용이며 그냥 들으면서 멍했는데 혹시 여러분도 그러셨나요? 아마 지금 이 소식을 접한 분들은 대부분 카광 유튜브에 올라온 진용진의 실체 영상으로 알게 됐을 겁니다. 지금 굉장히 빠르게 번지고 있고요. 또 진용진이 구독자 200만 명을 보유한 대형 유튜버다 보니 많은 팬들은 이 소식에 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상태더라고요. 내용은 딱 이거예요. 뒷바라지 해주는 비공식 여친이 있었는데 크게 떡상하고 돈 좀 만지다 보니 거만해지고 여친이 질렸는지 혹은 눈이 높아진 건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통수 까고 폭풍 욕설하면서 스토커로 몰아감. 욕으로 시작된 이 8분짜리 영상을 보면 피해 여성이 진용진과 나눈 대화, 돈을 송금한 이체 이력 등 굉장히 구체적으로 증거를 보여주고 있어서 설득력이 있어 보였어요. 또 이 피해 여성을 이용한 것뿐만 아니라 진용진 채널에 나왔던 출연자들을 향한 그의 인성까지도 드러났었거든요. 개그우먼 맹승지를 향해서는 늙은 여우다, 친해지면 곤란하다라고 하질 않나. 긍정에너지 토리파에게는 아내에게 잡혀 사는 꼴불견이다라는 등 이른바 비하 발언까지 쏟아냈다고 합니다. 참, 아휴. 그리고 또 놀라운 건 이 유튜브 영상은 1편입니다. 후속편이 또 기다리고 있다는 그런 소리겠죠. 과연 어떤 새로운 사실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긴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렉카 유튜버들 바빠졌습니다. 특히 대형 렉카 유튜버들은 제보도 쏟아지는 모양이에요. 먼저 정배우는 진용진, 카광 두 사람과 긴 시간 대화를 했고 두 분의 입장을 정리해 저녁에 영상을 올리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우리가 모르는 반전 아닌 반전이 많이 숨어 있다고 얘기를 해서 더욱 관심이 커진 상태고요. 진용진도 이어 입장을 올렸더라고요. 머니게임 티저 영상 댓글을 통해서 올렸는데 일단 현재 카광에 올라온 영상은 악의적이고 거짓말로 가득 찬 이야기다라는 입장입니다. 그 여성은 스토커가 맞으며 영상에서의 욕설은 1년 이상 스토킹이 지속되고 정신이 피폐해져 불안한 상태에서 통화를 했던 것이고 그 여성과의 관계에서 벗어나고 싶어 어르고 달래고 화도 내고 하는 반복된 상태다고 말했습니다. 진용진은 이 A씨와의 관련 내용을 유튜버 전국진에게 제보했다고 하고요. 댓글들도 혼란스러운 건 마찬가지입니다.
진용진이 원래 착한 이미지였는데 저 상황이 사실이든 아니든 저런 욕은 좀 충격인 듯부터 와 진짜 어떻게 이럴 수 있냐, 진짜 망치로 머리 맞은 느낌 난다, 심지어 저렇게 물심양면으로 지원해준 사람을 저렇게 뒤통수 치냐, 또한 방송 출연해준 사람들 험담까지 하는 거 보면 진짜 인성 문제 있는 듯 이라며
충격적이다는 댓글들 많이 보이고요. 급이 다른 진용진의 해명을 듣겠습니다. 진용진이 부릅니다. 이지의 달라달라. 조롱의 댓글도 물론 보입니다. 하지만 이 댓글처럼 좀 더 사실관계가 명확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화통화에서 전후 관계를 알 수 없기도 하고 뒷담화도 여성의 폭로일 뿐이지 진용진이 직접 욕설을 한 부분은 들은 것도 없잖아요. 그리고 스토커로 몰아갔다는 부분도 입장이 다르기에 이렇게 결과 나올 때까지 중립 기여받고 기다려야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며칠은 이 논란으로 뜨거울 것 같긴 하네요. 특히 진용진의 야심찬 프로젝트 머니게임 티저가 공개된 오늘 이렇게 기다렸다는 듯이 폭로 영상이 뜬 것도 좀 봐야 하지 않나 싶네요. 진용진의 실체 여러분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댓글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도 잊지 말고 해주세요. 올봄 정말 충격적인 이슈들이 좀 많이 있긴 하네요. 그래도 여러분 그거 알죠? 봄이 가면 여름이 옵니다. 무슨 말인지 알지 알지? 소식 듣고 왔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나도 가봤지롱.